하나님의 계획과 의지와 성취 가운데 있는 우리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덧 한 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 왔습니다. 일월 첫 주 금요 기도회를 드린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이월 첫 주 금요 기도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이르면 우리는 보통 두 가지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는 빠르게 지나는 세월의 야속함, 그리고 또 하나는 계획한 것을 다 이루지 못하는 나의 모자람. 야속함과 모자람, 이 두 가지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를 시작하면서 어떤 계획과 목표를 세우셨습니까? 어떤 것을 결단하셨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의지를 새롭게 하셨습니까? 어떤가요? 성취한 것도 있고 그렇지 못한 것도 있을 것입니다. 계획한 바를 많이 이룬 분들도 있을 것이고 하나도 이루지 못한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모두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라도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이 빈틈없이 이루어진 것이 이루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댁에서 지금 기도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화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땅의 모든 신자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라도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이 빈틈없이 이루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라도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빈틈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의 세부적인 내용들은 감추어져 있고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적지 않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기에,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듯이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올 한 해도 우리 삶 속에 온전히 이루어졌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책에 포스트잇을 붙여서 표시하듯이 우리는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각자에게 있었던 여러 일을 기쁜 일, 슬픈 일, 뭐 혹은 성공, 실패 등으로 표시하면서 하나씩 추억하고 또 한숨도 쉴 수 있겠지만 결국 우리들은, 신자들은 우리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왜냐하면 기쁜 일, 슬픈 일, 성공, 실패 등등의 모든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셨고 그 모든 일을 합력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어 가셨기 때문입니다. 기쁜 일을 통해서는 하나님께 감사를, 슬픈 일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위로를, 성공을 통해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실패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믿음을 생각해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 진리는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지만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뜨리려는 유혹과 거짓은 수만 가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과 슬픔과 실패, 세상의 악함, 거짓 가르침, 사탄의 역사를 생각하면 우리가 믿음을 지켜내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눈을 가리고 지뢰밭을 걸어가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삶이 사계절 내내 따뜻했거나 평탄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믿음을 잃을 만한 일을 겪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가 강하고 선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믿음을 잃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이 세상에서 이런 내가 믿음을 잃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연약함, 우리가 당한 그 어려움과 그 슬픔과 그 실패, 세상의 그 악함, 그 거짓 가르침, 사탄의 그 역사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가장 추운 시절에도 혼자 외로이 있던 곳에서도 우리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견인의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우리의 성화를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지 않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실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연약하고 때때로 신실하지 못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영원전에 예정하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세상에 하나님께서 강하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신실하시다는 것을 나타내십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바로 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구원받은 신자의 인생길은 꽃길이 아닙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습니다. 여전히 어렵고 고단하고 불확실하다는 점에서 불신자의 인생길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자의 인생길이 불신자의 인생길과 다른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인생이라는 점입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중보하시는, 변호하시는 인생이라는 점입니다. 성령께서 말씀으로 비추시고 안내하시는 인생이라는 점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언제나 동행하시는 인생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 끝이 승리와 영광으로 정해져 있는 인생이라는 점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기억하십시오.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인생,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중보하시는 인생, 성령께서 말씀으로 비추시고 안내하시는 인생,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언제나 동행하시는 인생, 그 끝이 승리와 영광으로 정해져 있는 인생, 이 기쁘고 은혜 충만한 우리 신자들의 복된 인생은 계획한 것을 다 이루지 못하는 우리의 모자람 때문에 취소되거나 변경되거나 실패하지 않습니다. 신자의 인생, 신자의 구원, 신자의 승리, 신자의 영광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 하나님께서 뜻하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결단이고 하나님의 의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성취 가운데 있는 우리 신자들의 인생, 이것이 바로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간 인생이었고 또 앞으로 살아갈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해마다, 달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 신자의 삶을 복되게 하시는 삼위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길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